사법부 수장의 품격. 결국 김명수 대법원장은 본인이 한 말이 거짓임을 시인하면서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요. 그 해명도 지금 논란입니다. 들어보시죠.
사실 만난 지 9개월 가까이 지나 기억이 좀 희미하였고 또 두 사람 사이에 적지 않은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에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후에 어쨌든 임성근 부장판사님과 실망을 드린 모든 분들께 깊은 사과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국회에서 법관에 대한 탄핵 소추 절차가 이루어졌습니다. 안타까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9개월 전의 일이기 때문에 워낙 많은 말을 얘기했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났다, 죄송하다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녹취록의 내용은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여당이 추진하고자 하는 판사 탄핵에 발을 맞추기 위해서 소위 여당의 눈치를 보느라 소속 판사의 사표조차 수리하지 못한 것 아니냐라는 논란이 핵심인데, 과연 이게 기억이 안 나서 미안하다라고 해명할 일인가라는 논란이 오늘 일고 있습니다. 녹취록, 공개된 녹취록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이제 사표 수리, 제출, 그와 같은 뭐 법률적인 그런 것을 자체하고 나로서는 여러 영향이랄까 그걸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 중에는 정치적인 상황도 살펴야 되고 정치적인 상황을 잘 보고 더 똑같고 이야기하면 지금 뭐 탄핵하자고 저래 나오고 설치고 있는데 그거 내가 사표 수리했다고 하면 내가 국회에서 무슨 이야기 듣겠는 말이야. 나도 현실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나 탄핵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데 일단은 그래도 정치적인 그런 것은 또 상황은 또 다른 문제니까 뭐 탄핵 이야기도 꺼내지 못하게 그냥 왜냐면 사표 수리본은 탄핵 이야기 못하잖아요. 그런 비난을 받는 것은 정말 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동아일보는 이 의혹은 단순한 거짓말을 했다라는 의혹이 아니라 삼권분립 훼손의 문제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기자, 김명수 대법원장은 기억이 안 나서 미안하다라고 기억의 불명확함에 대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동아일보를 포함한 여러 언론들은 사법부의 독립성, 즉 삼권분립 훼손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본질적인 지적과 대법원장의 사과, 자, 과연 적절했느냐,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거짓말한 부분은 본인이 사과를 했죠. 근데 거짓말 부분은 굉장히 큰 거죠. 이게 그냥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물론 9개월 전에 기억이 희미했다. 그리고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다. 그랬으면 당연히 국회나 국민에게도 제대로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정답이겠죠. 그것이 정확할 텐데 분명히 국회에 탄핵이란 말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공식 입장을 보냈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국회에 보낸 입장문 자체가 허위 공문서가 아니냐 이제 이런 논란이 벌써 나온 거고, 그리고 그것이 국민에게 전달되면서 거기 대국민 거짓말을 했다 이제 이런 논란이 휩싸였죠. 일단 그 부분은 사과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내용도 굉장히 충격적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임성근 부장판사를 탄핵했습니다. 탄핵 소추했습니다. 국회가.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서 개입했다 이거 있지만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결국 정권이나 여권의 심기를 살폈다. 눈치를 봤다. 사실 결국 재판부가 독립적으로 재판을 하지 못하도록 여권이나 정권의 눈치를 봤다. 결국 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대법원장이 임성근 부장판사의 사표를 받을 수 없다면서 얘기했던 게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떤 현실성 그리고 실효성에서 나도 탄핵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결국 여당 쪽에서 탄핵을 하겠다고 하니 나도 정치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정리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결국 임성근 부장판사가 탄핵된 이유 자체가, 탄핵 소추된 이유 자체가 정권의 심기를 살폈다는 거였다면 똑같이 지금 대법원장 역시 어떤 정치권의 눈치를 보고 정권의 심기를 살폈다.
예.
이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문제가 굉장히 크게 지금 부각되는 거, 거기에 대해서는 근데 어제 대법원장이 사실상 입장을 표명하지 않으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그러면서 어쨌든 이 문제가 계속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권의 심기를 살폈다. 예. 바로 방금 말했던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한 조간신문에서는 대법원장이 그 본질적인 문제, 즉 정권의 심기를 살피느라 사표를 반려했다라는 의혹에 대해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뭉개고 가려는 건 아니냐라는 관측도 썼던데 비판적으로 이재명 기자께서는 이 조간신문의 관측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거짓말한 부분은 사과를 했지만 사실 그 내용에 있어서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고 과연 그러니까 대법원장이라는 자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이제 소명, 헌법이 부여한 의무라는 게 결국은 법관의 독립성을 지키는 건데 법관의 독립성을 오히려 침해할 수 있는 소지의 발언을 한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현실성도 내가 볼 때는 탄핵이 맞지 않고 실효적으로도 과연 탄핵이 옳으냐 나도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여당이 탄핵을 하겠다고 하니 정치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문장으로 정리되는 거죠. 과연 그렇다 그러면 대법원장이 가장 중요한 헌법적 의무가 결국 법관의 독립성을 지키는 건데 그런 의지와 그런 의무가 있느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제의 녹취록 공개로 인해서 대법원장의 어떤 품격, 그 사법부의 권위가 실추됐다. 이것이 지금 많은 사람들의 지적인 거죠. 그런 점에서 거기에 대해서 해명이 없다는 건 굉장히 실망스러운 거고 결국 지금 이제 야당에서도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거짓말한 부분뿐이 아니라 그 내용에 있어서 과연 본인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지 않으면 계속 두고두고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대법원장이 이 본질적인 지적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지 않으면 논란을 뭉개려는 것이다 라는 의견으로 들리는데요.